대한민국이 미래 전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개발하고 있는 차세대 무인 전투 기술, 바로 LOWUS 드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드론은 단순한 정찰용 기체가 아니라 첨단 전자전 능력과 다목적 임무 수행을 목표로 설계된 차세대 무인 항공 시스템입니다. Throttle Trends와 함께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LOWUS는 한국 방위 산업계가 독자적으로 발전시키고 있는 혁신적인 무인 항공 플랫폼으로 고성능 엔진과 스텔스 설계가 결합되어 적의 방공망을 피하면서 장시간 채공이 가능합니다. 특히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는 특수도료와 기체 구조 덕분에 전자 감시망을 뚫고 깊숙이 진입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정보 수집을 넘어 실제 작전에서 전력의 균형을 바꿀 수 있는 요소로 평가됩니다. 낮은 고도에서의 은밀한 정찰 임무부터 고고도 장기 채공 작전까지 다양한 운용이 가능하며 위성통신과 네트워크 중심 전투 개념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즉, LOWUS 한 대가 단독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유인 전투기나 다른 무인기들과 데이터 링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정보를 주고받으며 집단 전술을 펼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협력형 전투 개념은 6세대 전투 체계로 가는 중요한 징검다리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LOWUS는 단순히 관측 장비만 탑재하는 것이 아니라 정밀 유도 폭탄이나 소형 미사일 같은 다양한 무장을 탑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즉, 필요할 경우 정찰과 공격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무인기입니다. 전장 상황에 따라 적의 방공 레이더를 무력화시키거나 전자전을 통해 적의 통신망을 교란하는 임무도 맡을 수 있습니다. 이 드론의 또 하나의 특징은 모듈화된 설계입니다. 임무에 따라 전자전 장비, 정찰 센서, 무장 모듈을 빠르게 교체할 수 있어 매우 높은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한국군은 상황에 따라 맞춤형 임무 구성이 가능해지고 운용 효율성이 극대화됩니다. LOWUS는 특히 도시 환경과 같은 복잡한 지형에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체 외형은 매끈한 glossy, urban 컬러 마감으로 마치 미래형 스텔스 드론을 연상케 합니다. 이런 외형은 단순히 미관뿐 아니라 스텔스 성능에도 기여하여 전자파 반사를 줄이고 광학 감시 장비에도 덜 눈에 띄도록 해줍니다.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비전은 단순히 방어에 머무르지 않고 글로벌 무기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LOWUS는 이러한 전략의 핵심에 서 있는 기체로 앞으로 한국이 국제 무기 시장에서 영향력을 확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LOWUS는 단순히 드론이 아니라 미래 전장에서 대한민국의 눈과 귀, 그리고 방패이자 창이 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Throttle Trends는 앞으로도 이처럼 차세대 무기 체계와 방위 기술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